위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나를 위한 부활입니다. 시작. 예수님의 부활은 나를 위한 부활입니다. 그렇게 믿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십자가가 없이는 예수님의 부활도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십자가가 없는데 부활이 있을 수가 없어요. 반대로 예수 부활이 없다면 십자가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기둥 같은 신앙의 핵심이 뭐냐? 예수 십자가다. 예수 부활이다. 십자가와 부활이 성경에 말할 것도 없죠. 성경의 핵심 사상은 예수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십자가와 부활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런 은혜와 역사가 있기를, 그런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그리고 기독교 신학, 기독교 교리의 핵심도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우리 신앙의 핵심도 십자가와 부활이고, 우리 신학과 교리의 핵심도 십자가와 부활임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 공생애 때에 부활의 샘플로 죽은 사람이 부활하는 사건이 있었죠. 예를 들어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천국으로 올라간 사람은 에녹과 엘리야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죽은 자들이 다시 사는 부활의 샘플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준 사건이 있는데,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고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고 자기의 사랑하는 친구 나사로를 살린 예가 죽은 자가 다시 부활하는 그 샘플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유명한 목사의 신학자인 제임스 보이스 목사는, 제임스 보이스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신학, 이 부활 교리와 관계를 하여서 관계하는 가운데 이렇게 설명하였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존재하심의 증거이다. 자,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성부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존재하심에 대한 증거입니다.
존재하심에 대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확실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성부 하나님의 존재하심의 증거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결과에는 반드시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에 충분한 원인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유일하고도 충분한 원인은 바로 성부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하나님 아버지를 선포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하나님 사랑에 따라 자신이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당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여러 번 주님께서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에 의해서 고난을 받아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성부 하나님께서 자기를 살리실 거라고 주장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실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야말로 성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증거하는 최고의 증거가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한 증거입니다. 자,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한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한 증거입니다.
증거입니다. 예수님에게는 두 가지 속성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예수님에게는 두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신성과 인성이 있어요. 맞지요? 인성은 뭡니까? 우리와 똑같아요. 예수님 슬퍼하시고 또 아파하시고 눈물 흘리시고 기뻐하시고 배고파하셨고 또 우리처럼 사람들과 함께 대화하고 교제하고 공감하셨던 우리와 똑같은 인성을 가진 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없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뭡니까? 신성을 가지고 계신, 신성이 뭡니까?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과 표적과 기사를 성경에 다 기록하지 못한다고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20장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적과 표적과 기사를 행하신 그 내용을 보면 아, 예수님이 참 사람이면서 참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이 자기 아버지라고 주장하셨습니다. 또한 자신을 본 자는 누구든지 아버지를 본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유일무이하신 독생자 아들이시다.
자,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칭의에 대한 증거가 됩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거예요. 자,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칭의에 대한 증거입니다.
칭의에 대한 증거입니다. 칭의가 뭡니까? Justification. 칭의가 뭐예요? 칭의가 의롭다, 죄 없다 선언하는 법적인 용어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이 모든 죄로부터 의로워진다는 칭의 교리를 입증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4장 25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준 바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하여, 죄 없다 하시기 위하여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살아나셨느니라. 칭의. 여러분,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때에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으니까 우리의 죄가 가려져요, 안 가려져요? 우리 죄가 가려져요. 가려짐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그냥 못 나갑니다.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고, 그 다음에 뭐요? 의롭다, 죄 없다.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칭의의 증거입니다. 유명한 목사인 R.A. 토레이 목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참 저는 너무너무 공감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본다. 그리고 나는 나의 죄를 위하여 속죄가 이루어졌음을 안다. 나는 활짝 열린 무덤과 부활하시어 하늘에 오르신 주님을 바라본다. 그리고 나는 속죄가 받아들여졌음을 안다. 이 말이 그 다음에 말이 중요합니다. 이제 내 죄가 아무리 많고 아무리 크더라도 그 죄는 내게 더 이상 조금도 남아있지 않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죄, 여러분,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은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은 죄 때문에 슬픔과 고난과 고통을 당한 거예요. 그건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몰라요. 그런데 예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죄 용서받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천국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확실해야죠.
그리스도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어느 누구도 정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토레이 목사가 이제 내 죄가 아무리 많고 아무리 크더라도 그 죄는 내게 더 이상 조금도 남아있지 아니하다. 그 이유가 뭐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네 번째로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성화에 대한 증거입니다. 자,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성화에 대한 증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성화에 대한 증거입니다.
성화가 뭡니까? 성화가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여러분, 요즘 세속 그리스도인들, 세속주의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 줄 몰라요. 세속 그리스도인들, 인본주의, 세속주의자들이 얼마나 많은 줄 몰라요. 그 사람들은 뭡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이 나와 관계없다고 하면서 교회는 나오지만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코로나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죠. 교회에 나오는 사람 50%, 교회에 나오지 않고 인터넷으로, 유튜브로, 스마트폰으로 예배 보는 사람 50%. 50대 51 했죠. 이제 바뀌집니다. 6대 4, 7대 3, 8대 2, 9대 1 갈 겁니다. 그래, 우리 한국 교회를 향한 전망은 암울하기 짝이 없을 정도로 코로나 시대에 문 닫은 교회가 15,000 교회입니다. 또 놀란 게 뭐냐면 사역을 하지 않는 목사님들이 2만 명이랍니다. 2만 명. 사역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2만 명이래. 2만 명. 심각하죠? 아마 이제 더 5년에서 10년 안에 더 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꽉 붙들어야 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꽉 붙들어야 돼요.
아멘.
이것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것만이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소망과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에 가장 좋은 은세와 은혜들을 주시는 표식이 뭐냐? 십자가요.
아멘.
부활입니다.
아멘.
근데 중요한 건 예수 십자가를 안 믿는 사람이 있고 예수 부활을 안 믿는 사람이 있어요.
저를 따라합시다. 나는 따라하세요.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따라하세요. 나는 예수의 부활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의 부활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거 믿어야 돼요.
아멘.
그렇다고 내가 목사가 아무리 믿으라고 설득해도 성령이 역사하셔야 십자가가 믿어지고 성령이 역사하셔야 부활이 믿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제가 여기서 설득을 하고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예수의 영인 성령이 내 속에 있지 아니하면 십자가는 믿을 수가 없고 부활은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거가 뭐라고요? 성화입니다. 성화. 거룩하게 사는 것. 거룩하게 살아야죠. 구별되게 살아야죠. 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왜 한국교회가, 왜 우리들이 세상의 지탄을 받고 손가락질당하고 욕을 지금도 먹고 있습니까? 구별되게, 거룩하게, 성별되게 성화의 삶을 살지 않으니까 직장에서나 학교에서나 가정에서나 세상에서 달라야 되는데 다르지 아니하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표준에서 볼 때, 성부 하나님의 표준에서 볼 때 모든 인간에게 선한 점이 있다 없다? 없어요. 네? 선을 행하는 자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어요. 의를 행하는 자 하나도 없다고 했어요. 성경의 가르침은 불신자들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표준과 성경의 원리를 볼 때 선한 존재가 아무도 없다. 저와 여러분들 선한 존재가 아니다. 원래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우리는 선할 수가 없어요. 우리 생각으로 죄짓고 마음으로 죄짓고 입술로도 죄짓고 내 몸으로도 죄 짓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나 같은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다른 점이 뭡니까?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거룩하게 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성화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 믿는다면 거룩하게 살려고 몸부림쳐야 돼요. 세상과 달라야죠. 세상 사람과 달라야 되는데 니는 세상 사람들과 교회 다니면서 예수 믿으면서 세상 사람과 왜 똑같으냐 라고 소리를 듣는다면 그것만큼 비참한 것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살아계시다면, 그의 생명이 우리 안에 살아있다면, 예수께서 살아계시고 예수께서 내 안에 계시다면 우리는 참된 성화의 삶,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로마서 6장 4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으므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새 생명 가운데 행하다, 거룩하게 살게 하십니다. 자, 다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영생에 대한 증거입니다. 자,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영생에 대한 증거입니다.
영생에 대한 증거입니다. 아멘이죠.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이 이 생으로 끝난다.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에 죽으면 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님을 증거, 성경은 아니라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의 삶을 베드로전서 1장에 우리는 나그네라고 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사는 사람이 세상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나그네예요, 나그네. 이 세상이 영구한 도성이 아니라 주님이 계시는 천국이 영구한 도성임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예수 부활은 죽음이 이 생의 종국이 아님을 증거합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모든 사람에게 사망은 참패를 당하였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땅에 계셨을 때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4장 1절 이하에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느니 처소가 예비되면 내가 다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1절 2절 3절. 이 말씀은 제자들 자신의 부활뿐 아니라 제자들이 누리게 될 영생의 삶에 대한 약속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영생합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은 영생합니다. 따라합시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영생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영생합니다.
이터널 라이프, 영원히 삽니다. 어디서요? 어디서요? 세상에서요? 세상에서요? 천국에서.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영원히 영생합니다. 어디서요? 지옥에서요.
지옥에 있어요. 놀라지도 않으시네. 찬양대 좀 놀라야 되는데 찬양대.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예수 믿으면 영생합니다.
아멘.
예수 안 믿으면 영벌을 받습니다. 이건 저 말이 아니에요. 제가 뭐 한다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전도자 무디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유언했습니다. 죽기 직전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계신다. 오늘은 나의 대관식 날이다. 무디가, 복음전도자 무디가 하나님이 나를, 주님이 나를 부르신다. 제가 좋아하는 김진호 목사님, 내가 잊지를 못합니다. 김진호 목사님 형님이 있는데 형님이 20대 때 세상을 떠납니다. 김진호 목사님이 고등학교 때인가 그럴 겁니다. 그리고 지금 김진호 목사님 나이가 82살입니다. 그리고 그 김진호 목사님이 형이 이 뭡니까? 폐병에 걸려가지고 가난해서 치료하지 못하고 그냥 막 그렇게 지내다가 막 피를 덩어리와 피를 쏟아내면서 죽음을 직감하고 동생들을 모아두고 동생들아, 주님이 나를 부르신다. 찬송 하나만 불러줬으면 좋겠다. 495장. 내 영혼이 은총 입은, 내 영혼이 은총 입은 중한 죄짐 벗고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3절 부르고, 동생들, 주님이 나를 부르시네. 주님이 나를 부르시네. 내 이제 주님이 나를 부르시네. 여러분, 죽을 때 영안이 열립니다. 죽음을 맞이할 때 우리 이 육안으로 보이는, 여러분 제가 늘 이야기하죠. 육안에 보이는 것들이 전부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면 영안이 열려요. 지옥도 보입니다. 영안이 열리면. 천국도 보여요.
진짜입니다. 영안이 열리면, 자, 사도행전 7장에 스데반이 죽을 때 어떻게 돼요? 영안이 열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유대인들이 돌을 던지면서 돌에 맞고 죽음을 맞이하는 스데반이 하늘을 딱 쳐다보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리스도께서 서신 것을 내가 보노라. 죽을 때 영안이 활짝 열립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이 활짝 열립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지옥이 활짝 열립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죽을 때 얼굴이 너무 천사처럼 편안하게 죽음을 맞이하지만 임종을 맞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온몸이 경직되고 두려운 얼굴로 임종을 맞이하는 것을 장례 지도사가 수십 년 동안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죽음을 보면서 아, 예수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여러분, 진짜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아멘.
영안이 열리면 천국이 3절 부르고 난 뒤에 동생들 난 이제 주님께로 간다.
아멘.
우리 다시 천국에서 만나자. 3절 다 끝나니까 호흡이 끊어지더라고요. 자기가 평생 잊지 못할 모습이래요. 아, 우리 형님 천국 가셨구나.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마지막으로, 자, 오늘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게 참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심판에 더한 증거입니다. 자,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심판에 대한 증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에 대한 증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복음을 거부하는 모든 이들에게 최종적인 심판이 임하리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세상의 심판자로 다시 오실 것이라고 주장하셨습니다. 최종적인 심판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70일 새벽기도에 마지막으로 마쳤습니다. 70일차 마쳤습니다. 그리고 70일차에 우리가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우리가 읽었는데, 요한계시록 20장, 21장, 22장이 뭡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는 천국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가는 지옥을 분명하게 성경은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백보좌 심판, 최후 심판. 여기 있는 모든 사람 다 주님의 심판대 앞에 그 선악간에 행한 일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 안 믿으면 지옥 심판을 받을 것이고, 예수 믿으면 천국 심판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셨다는 사실은 예수께서 말한 대로 심판의 날이 오고 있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바울은 그리스 아테네에 있는 아레오바고에서 사도행전 17장 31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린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의 십자가입니다. 나의 십자가, 나의 부활을 믿고 고백하고 또 중요한 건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전파해야 됩니다. 뭘요? 십자가와 부활을. 주님 감사합니다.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